도착 후 바로 한 마리 잡고 나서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아, 흔들리는 배 위에 오랜 시간 있다 보니 많이 어지럽더라고요.
아이고, 저 쉽지 않죠.
네, 자, 이때 정말 돌아가야 되나 싶었는데요.
아, 왔다!
그때!
오!
두 마리, 와, 따 이 뭐고?
아, 두 마리가 한 번에요?
야, 이건 좀 크네요.
어, 뭐다 걸리다.
크다, 크다, 크다.
그렇습니다. 전갱이는 온도 변화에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다뤄야 하는데요. 특히 맨손으로 전갱이를 잡으면 금방 죽어버리기 때문에 절대로 잡지 못하게 하시더라고요. 아, 만져보지도 못하고 잡히지도 않으니 참 답답했습니다.
왔다! 바로 올리세요, 바로.
당겨요.
아, 걸린 거예요?
자, 저 드디어 저에게도 기회가 왔습니다.
자, 전갱이가 올라옵니다.
어, 저 착한 전갱이가 잡혀졌네요.
야! 전갱이 잡았습니다.
아, 그래도 꽤 커 보이는데요?
어, 그럼요. 힘도 굉장히 세더라고요.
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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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laughs> 자, 제가 잡았습니다.
오,
전갱이. 야, 선장님, 저 전갱이 잡았어요.
예, 축하합니다.
예. 별로 안 축하해 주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잡느라 바쁘셔서.
갓 잡은 전갱이는 최대한 손을 대지 않고 낚시 바늘만 빼서 바로 어장에
음.
선장님,
넣어줍니다.
예.
이 전갱이가 그물로 한꺼번에 잡는 것도 아니고 이 낚시로 다 잡아야 되는 건데 이거 어떻게 이걸 잡으시게 되셨어요?
예, 우연찮게 낚시를 하다가, 예, 전기를 잡, 잡게 됐는데, 예, 먹어보니까 맛도 괜찮고, 그래서 뭐 계속, 그, 때 되면 계속, 예, 전기를 낚게 됐습니다.
예. 예. 어. 예. 아, 이게 맛에 반해서.
예, 예.
야. 근데 이게 또 시간과 노력을 또 투자한 만큼의 또 보상이 있네요, 전갱이가.
예, 예.
반나절 동안의 전갱이 잡이를 마치고 다시 육지로 향했는데요. 오늘 잡은 싱싱한 전갱이들은 맛있는 요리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갱이 요리를 만나볼까요? 첫 번째 요리는 노릇노릇하게 구워 씹을수록 더욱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전갱이 구이입니다. 전갱이 회 가득 각종 채소와 시원한 육수를 곁들인 물회와 얼큰하고 칼칼한 국물 맛이 일품인 매운탕과 쫄깃한 전갱이 맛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초밥까지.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아, 잘 쓸 줄 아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 중에서도 고소한 맛을 자랑하는 전갱이 구이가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 맛있겠어요.
맛있네. 야!
맛있죠?
어!
양념 맛있어요.
자, 오늘부터 저희가 이제 식탁에, 식탁 위에 어, 룰을 다시 정하겠습니다. 밥도둑은 전갱이입니다. 야, 진짜 밥도둑은 전갱이입니다.
오, 진짜 맛있나 봐요.
지방이 적거든요.
음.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고 비타민 D하고 철분 이런 게 많아가지고 이 전갱이가 다이어트 식품으로 최고로 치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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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갱이는 어린이들의 성향, 성장 발육에 도움을 주고요. 피부 건강과 눈 보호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이거 언제 딱 전갱이를 잡았을 때 가장 기분이 좋던가요?
낚을 때 큰 고기 올라올 때 제일 좋고 또 가져와 장만해가 식구들이 또 맛있게 먹을 때 그때는 뭐 금상첨화지.
예. 아. 우리 아버님이 잘 안 웃어서 그렇지 진짜 정말 이게 정말 다정다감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예. 아까 전에 뭐 제가 이렇게 막 고기 못 잡으니까 막 열심히 해보라고 다독거려 주시고, 아, 아버님 사랑합니다. <laughs>
여름바다의 참맛을 느껴볼 수 있는 전갱이, 맛과 영양 가득한 전갱이로 올여름 건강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월척이다, 월척! <laughs> 월척 아닙니까?
아, 이 월척 축이 안 되는 거지.
저 월척은 아닌 것 같네요.